안녕하세요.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증명입니다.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사실을 입증하거나 확인하는 장면이 떠오르죠? 그렇다면 증명이란 말이 어떤 뜻을 담고 있고 우리 일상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증명은 일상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학교에서는 시험 성적을 입증할 때 성적 증명서를 발급받기도 하고요. 법원에서는 이 주장이 사실임을 증명해야 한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리고 과학에서도 이론을 증명하는 실험 결과라는 표현이 익숙하죠. 이처럼 증명은 사실을 확인하거나 증거를 제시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증, 증거를 들어 사실임을 밝힌다는 뜻입니다. 명, 분명히 하다 또는 명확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두 글자가 합쳐져 어떤 사실을 분명하게 밝힌다는 뜻이 됩니다. 이 단어를 통해 신뢰와 명확함을 표현할 수 있죠. 증명이라는 말은 우리 삶에서 신뢰와 관련이 깊습니다. 예를 들어 면접장에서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세요 라는 요청을 받으면 지원자는 자신의 경험과 성과를 보여줘야 하죠. 또한 법적 분쟁 상황에서 증거를 통해 증명하라는 요구를 받으면 당사자는 이를 입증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지만 증명을 요구받는 상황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충분한 준비가 없다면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까요. 오늘 배운 증명이라는 단어, 사실을 밝히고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학교, 법원, 직장 등 다양한 곳에서 사람들에게 분명함과 설득력을 전달하는 데 사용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쉽고 재미있는 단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